거리기 시작했다. 눈이 핑핑 돌았다. 콧속에서 녹내 같은 것도 났고 주먹으로 턱을 강타당해 입안이 쓸렸다. 뭐? 피 맛이 입안에 퍼지며 시고 걸쭉한 체액이 입에서 흘러내린다. 얼굴과 몸의 일부가 잘려나간 것처럼 마비되어 감각이 없다. 어떻게 팼길래? 욱신거리고 계속 지려오는 가운데 가나야는 구타를 계속했다. 아, 얼굴은 안 돼요. 멍 있는 여자는 보고 싶지 않으니 적당히 하셔야죠. 시끄러! 가나야는 숨소리와 함께 우휴, 호힛 이상한 소리를 흘러가며 주문을 읊조리듯 중얼거리며 즐겁다는 듯이 구타를 계속했다. 그런 가나야의 뒤에는 츠다노마가 비디오 카메라로 녹화를 하고 있었다. 이상하다 이 새끼들. 나는 호흡조차 못하며 그저 폭행을 계속 당할 뿐이었다. 불행의 습격을 당해 저항조차 못한다. 그저 아프다. 아무 생각도 나지 않는다. <coughs> 위액과 섞여 쓴 차가 올라왔다. 신 냄새가 코를 찌르고 오물에 악취와 약품이 섞인 듯한 썩은 내가 피와 섞여 입에서 뿜어졌다. 그대로 몸을 기역자로 꺾은 채 전신에 경련을 일으키며 괴로움에 몸부림쳤다. 때리는 게 지겨웠는지 거친 숨소리와 상기된 얼굴로 땀 범벅이 된 가나야는 폭행을 멈췄다. 희죽거리는 표정의 돼지 같은 가나야는 약간 상기된 모습으로 코에서 이상한 소리를 냈다. <laughs> 맛이 간 얼굴의 흥분 상태. 너무나도 두려워. 괜히 구역질한다. 아, 이런 더러운 애구나. <laughs> 오, 얘 실수를 깨끗이 치우도록 유코에게 말해야겠네. 신음을 흘리며 동굴을 뒹굴고 있던 내 눈에서 눈물이 나기 시작했다. 하하하, 아직 호흡이 거칠다. 그럼 또 이런 꼴 당하기 싫으면 이제 나가려 하지 마. 시종일관 파이널 맞고 있는 날 바라보며 끝까지 촬영하던 츠다노마는 나에게 윙크했다. 나는 더 이상 의미를 모르겠다. 뭐가 어째서 이런. 한동안 나를 폭행하다가 갑자기 그만둔 가나야와 죄송합니다. 가나야 어, 어, 츠다노마는 드디어 방을 나갔다. 전신이 비명을 지른다. 나는 제대로 움직일 수 없다. 도대체 정말로 왜? 아프다, 괴롭다, 그리고 의문들. 그것밖에 떠오르지 않았다. 분노가 치밀 여유도 없었다. 상황 파악조차 되지 않고 저항도 반항도 할 수 없다. 내장 파열은 피한 것 같다. 다만 하복부가 안쪽부터 여기저기 아프다. 제대로 쳐맞았는데. 어, 바닥을 뒹굴고 있을 때 유코가 스스로 문을 열고 방 안에 들어왔다. 양동이와 걸레로 더러운 오물을 닦고 세면대에서 물기를 짠 타월을 꺼내 내 몸을 닦았다. 아파! 죄송해요. 다른 아픈 데가 있으면 말할래요? 지금 가능한 곳을 응급처치해줄 테니까. 살며시 내 얼굴을 씻고 피와 땀과 그 외에 점액을 닦아냈다. 슬슬 마비되었던 고통이 엄습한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떨리는 목소리로 이빨을 덜덜거리며 겨우 그 말을 꺼내어 전달했다. 이 여자도 처음부터 한패였어. 그 사람들을 거스르지 않는 게 좋아요. 당신도 아프긴 싫잖아요. 그녀는 자세한 이야기는 한마디도 하려고 하지 않았다. 그런... 빨리 포기하는 게 최선이에요. 알겠어요? 지금은 조용히 자고 치료에 전념해요.
아, 이제 움직일 수 있을 것 같대. 엄청난 고통이 전신을 엄습한다. 맞은 직후에 마비되어 있었는데 육체의 방어 기능이었나? 아까 마신 수면제인지 뭔지 때문에 아직 머리가 어지럽다. 음... 턱에 한 방 맞은 것 빼고는 얼굴에 보이는 흔적은 없다. 얼굴을 걱정할 때인가? 내면의 여성스러움에 쓴웃음이 나왔다. 무얼 목적으로 경찰관이 나를 끌어들여 저지른 것인지 그것은 나도 모르겠다. 음... 츠다노마가 서 있었다. 당연하다는 듯 카메라를 들고서. 틀린 건가? 혀를 차려 해도 입안이 아프다. 이제 피를 멎은 것 같지만. 왜 그래? 뭐 필요한 거 있어? 음, 당신들 날 어떻게 할 셈이지? 우리가 나한테 뭐 했나? 장난기 어린 말투로 양손을 벌리면서 츠다노마는 그렇게 말을 했다. 갑작스레 이름을 불러오자 소름이 돋았다. 마치 가나야가 유쿠를 부르는 것 같은 그때의 위화감이 같았다. 그래, 그 위화감 왜 눈치채지 못했을까? 고용주와 직원, 아니 그럴 리 없다. 있다고 해도 여긴 그렇게 막물을 막 부를 만한 장소는 아니다. 뭘 했냐고요? 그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게 남의 맘대로 뒹굴고 멋대로 다쳤을 뿐이잖아. 멍청하게. 뭔 소리야? 언제부터 나를 그렇게 친근하게 불렀지? 콧 위에서 뭔가 올라온 것 같다. 또 실수하려고? 못 써. 깨끗이 하지 않으면 여자잖아. 기분 나빠 소름이 돋을 지경이다. 말투나 태도가 너무 불쾌하다. 어... 츠다노마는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거짓말을 하며 즐거워했다. 그런데 내가 또 나가려고 하면 아까와 같은 폭행이 벌어질 게 뻔하다. 그렇게 생각하니 몸이 움직이지 않는다. 너무 겁먹은 것 같다. 그래도 역시 이건 무리다. 남해는 피곤하니까 거기서 쉬어. 이 이상 이 녀석의 목소리를 듣다간 토할 것 같다. 게다가 지금은 저항할 수도 없다. 포기하고 나는 방으로 돌아갔다. 분하다거나 화가 치민다거나 그런 기분은 아니다. 좀 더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감정에 맥이 풀렸다. 하지만 지금은 아직 머리 회전도 안 되고 몸이 아프다. 고통이 몸에 신호를 보내고 있다.
필사적으로 내가 처한 상황을 이해하려 해도 피로와 고통 그리고 약물 때문에 몰려오는 졸음을 극복하지, 어, 극복하지 못하고 이윽고 의식을 잃었다. 다음 날일까? 여기선 시간의 흐름도 파악되지 않는다. 눈부시지만 그것이 햇빛이 아닌 것만은 알 수 있다. 어쨌든 내가 눈을 떴을 때 고통이 몰려와 그것이 꿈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고는 낙담했다. 테이블에는 아침밥이라고 부르기에도 뭐한 허접한 것을 유우코가 준비하고 있었다. 아침밥이에요. 뭐야 저 삼각김밥이야? 아침이야? 안 되겠어요. 몸이 아파서 조금이라도 먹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버티지 못합니다. 뭘 못 버텨? 그럼 국이라도. 그녀는 나에게 뭔가를 억지로 먹이려 했다. 하지만 입안에 상처가 나서 그것을 입에 넣으려니 고통스러웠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건 좀 더 있어보면 알 거예요. 그치, 오니기리 아니야, 오니기리 이거. 오니기리가 주먹밥이라는 얘기 아닌가? 맞죠? 오니기리가 주먹밥 아닌가? 그 말을 남기고 유우코는 자리를 떴다. 그녀가 문을 닫으려는 그 순간 역시나 밖엔 츠다노마가 있었다. 이 새끼는 뭐하는 놈이야? 디스패치야? 너 뭐야 임마? 좀 더 있으면 알 거라고? 그 좀 더는 얼마만큼일까? 마치 처형을 기다리는 죄인의 느낌이다. 거친 발소리가 가까워진다. 내 몸은 자연스레 굳어져 갔다. 어, 츠다노마랑 같이 가나야가 또 왔어요. 니네 며칠째 이렇게 사람 찾아와서 기분 나쁘게 만들 거냐? 가냘프게 답변했다. 아무리 무례한 상대라도 나까지 무례하게 대하면 똑같은 사람인 거니까. 결정한 거야? 뭘? 어? 어?
부인? 누가? 왜? 어제 말했잖아. 못 들었어? 당연히 못 들었지. 뭔 개소리야. 삑하고 츠다누마는 비디오 카메라의 재생 버튼을 눌렀다. 입이 딱 벌어졌다. 보는 것만으로도 끔찍했다. 그것은 최악의 영상이었다. 가련한 여성이 뚱뚱한 남자한테 악질적으로 집요하게 폭행당하는 영상. 그렇다. 나와 가나야다. 제삼자의 입장에서 영상을 다시 봐도 최악의 부녀자 폭행 장면이었다. 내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난 가련하고 미인인 편이다. <laughs> 특징이 없다는 이야기를 듣지만 나쁘지 않다. 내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몸매도 나쁘지 않고 스스로 콤플렉스가 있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다. 얘 뭐지? 얘 뭐지? 맞을 짓을 한 거 아니야 얘 이거? 약간 또라이 기질이 있는데. 이십오 세 치고 약간 어려 보이는 소녀가 그저 얻어맞고 차이고 입에서 피와 토사물을 흘리며 괴롭게 뒹굴고 있었다. 그냥 보고 있을 만한 영상이 아니다. 이건 남이 봐도 절대 용서할 수 없다고 분노할 그런 잔혹한 폭행 장면이었다. 하물며 저건 나 자신이었다. 객관적으로 봐도 최악이고 잘도 이렇게 멀쩡하진 않지만 움직이고 있다. 구역질이 난다. 그리고 눈앞에서 희죽거리며 그 폭력 영상을 보고 있는 이 둘이 언제 또 같은 짓을 재개할지도 모른다. 그렇다. 상황은 어느 것 하나 바뀌지 않았다. 오히려 신체의 상황은 어제보다 더 심각하다. 한 번 더 당한다면 이번엔 죽을지도 모른다. 죽는다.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아니야. 소리가 안 나오잖아. 어이구 실수. 영상 체크할 땐 항상 소리를 끄다 보니 이거였나? 딸깍. 그리고 폭행을 당한 처음 장면으로 되감았다. 맞고 토하는 영상. 그때 가나야는 이상한 소리를 냈다. 귀를 막고 싶다. 이 남자 지금에서야 알 것 같다. 변태다. 여자를 때리면서 기분 좋다고 흥분하고 있다. 이상한 소리는 점점 헛기침 같은 중얼거림으로 바뀌었다. 너무 아픈 나머지 그때 나는 그것을 듣지 못했다. 설마 그게 그런 소리였을 줄이야. 스스로 진땀이 흐른다. 오한이 느껴진다. 뭐야 이거? 가나야는 중얼거렸다. 헛소리처럼 같은 말을 그리면서 계속 폭행을 가한다. 내 부인이 되어줘, 내 부인이 되어줘, 부인이 되어줘, 부인이 되어줘, 부인이 되어줘, 부인이 되어줘, 부인이 되어줘, 부인이 되어줘. 말했잖아. 덜덜덜덜덜덜덜덜. 내 전신이 피부가 털이 떨고 있음을 느꼈다. 내 부인이 되어줘, 부인이 되어줘, 부인이 되어줘, 부인이 되어줘, 부인이 되어줘, 부인이 되어줘. 비디오에서 무한반복으로 들려오는 목소리가 간청이라 느끼던 저주에 가깝게 들려왔다. 난 눈을 크게 떴다. 너무 놀라 딱 벌어진 입에서 뭐라고 말을 꺼냈다. 진심이에요? 음. 내가 당신과 결혼한다니 진심이에요? 그런데 그래서 남편은 결혼해줄 거지? 아니 미친, 괜히 내 이름으로 했나? 음... 안해 이 병신아. 안해. 미쳤냐 내가? 장난치지 마 이 변태 새끼야.
입으로 내장이 튀어나올 정도로 있는 힘껏 소리쳤다. 나 죽는 거 아니야? 두 명의 사이코는 아무 말이 없다. 진심으로 그들은 내가 흔쾌히 승낙할 거라고 생각한 건가? 그저 분위기가 이상해진 건 알 것 같다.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 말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알았어. 얘, 얘 무슨 짓 하려고 그러지? 순순히 받아들인다. 더 미처 발광하거나 다시 날 때리지 않을까 생각했다. 그런데 그대로 등을 돌리고 방을 나갔다. 기가 막혔지만 그래도 한숨 돌렸다. 온몸에 긴장감이 빠졌다. 어쨌든 지금은 살아있다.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른다. 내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걸까? 설마 계속 감금당한 상태로. 그건 안 된다. 반드시 꼭 누군가 도와주러 올 것이다. 서에 연락하지 않았으니 과장님이 나에게 연락을 할 거야. 나쁜 쪽으로 생각하지 말자. 어떻게든 될 거라는 희망을 가져가야지. 그리고 절대로 반드시 저놈들이 법의 심판을 받게 하겠어. 후 하고 크게 심호흡을 하고 나는 우선 눈앞에 있는 물컵을 입에 댔다. 약간 물에 가루 같은 게... 뭐야? 아, 미친! 나 또 잡니다. 귀에 거슬리는 알 수 없는 소음이 짜증났다. 뭐야? 뭐지? 나는 눈을 떴다. 머리가 빙글빙글. 학습 능력도 없는 건가 나란 사람은. 자신에 대한 분노 그리고 연민에 눈물이 났다. 어지러운 가운데 위기를 느끼고 사태를 파악했다. 난 또 녀석들에게 약을 번쩍이고 정신이 들었다. 장성 같다. 기분 나쁜 동굴, 천장 그리고 암석이 눈에 들어온다. 여기서 잠이 들어서 어디로 갔지? 아니다. 나는 바닥에 누워있었다. 이불에 들어가 있지도 잠이 든 것도 아니다. 나는 몸을 뒤척이려고 했다. 그러고 보니 손발이 이상하다. 묶여있다. 고개는 좀 더 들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나는 최악의 사태를 파악했다. 스스로 말하기도 그렇지만 몸매도 그럴저럭 볼만하고 가슴이 그렇게 크진 않아도 콤플렉스가 생길 정도는 아니다. 그런 나의 가슴이 막 친 떡처럼 중력에 의해 퍼져 있었다. 그럴 수밖에 없었다. 브라가 풀려 있다는 것이다. 퍼진 가슴이 보일 정도로 나는 얇은 옷을 제외하면 헐벗고 있었다. 어? 가나야 이 새끼. 쓸쓸한 감촉이 내 몸속으로 번져갔다. 나는 손발이 묶인 채 큰 대자로 누워있었다. 속옷 차림은 아니지만 꽤 얇은 옷으로 갈아입혀져 있었다. 왜 그런지 알 수가 없다. 잠든 사이에 녀석들에게 당했나? 토가 나올 것 같다. 역겨움 때문에 어질어질하다. 그런 설마. 일어났다. 양 조절을 잘못했구만. 소리가 나는 쪽을 봤다. 거기엔 츠다노마와 가나야의 모습이. 순간 그것이 그들인지 알지 못했다. 체형으로 둘을 판단했을 뿐이었다. 그리고 날량한 표정을 보고 이해했다. 옷차림으로 그들을 알 수는 없다. 아니, 애초에 그것을 입었다고 말할 수 없다.
뭐야 얘들. 아, 미친 새끼들. 뭐하는 새끼들이야 이거. 어... 뭐야? 없어. 머리가 새하얘졌다. 역겨운 짓을 당한다. 아니, 벌써 당했다? 내 자신도 모르겠다. 내 몸이 말을 듣지 않는다. 믿을 수 없다. 당한 후든 전이든 상황이 같은 건 사실이다. 지금부터 무언가를 당한다. 혀 깨물고 죽고 싶은 심정이다. 그 위기감을 피부로 소름 끼치도록 실감했다. 그만큼 난 약하지 않아. 이런 하찮은 일로 죽진 않아. 그런데 미안 미안. 남해가 잠든 동안 우리가 옷 갈아입혔어. 그게 이 편이 좀 더 흥분되잖아. 더욱 몸의 위기와 불안감을 느꼈다. 그래, 목적이 그런 거였어. 이 녀석은 나를 부인으로 삼으려고? 몸을 원한다는 거잖아. 싫어. 도와. 이대로 능욕당하는 줄 알았다. 마치 나이프와 포크로 서로 맞대고 긁는 듯한 요란한 소리가 동굴 내부에 울려 퍼졌다. 거기에는 크고 작은 여러 칼들이 있었다. 뭐야 이거? 가나는 그중 하나를 집어들어 슥슥 칼을 갈기 시작했다. 일부러 금속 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슥, 슥. 뭐야? 뭐 하는 거야? 이 소리 눈을 떴을 때 기분이 나쁘기 이전에 공포감이 느껴졌다. 칼이나 뾰족한 금속 도구를 눈앞에 펼쳐두면 누구나 그럴 것이다. 뭘 것 같아? 티비 방송에서 퀴즈를 내듯이 치타노마가 윙크를 하면서 문제를 출제했다. 당연히 모르지. 위험하잖아 이런 거. 위험하다. 그 시점에서 꺼림직한 예감이 들었다. 저항할 수 없는 여자를 아무렇지도 않게 폭행하는 정신병자다. 그 대답이 먼저 뇌리를 스쳐서 꿀꺽하며 침을 삼켰다. 이 녀석들 완전히 미쳤다. 정말 무슨 짓을 할지 알 수가 없다. 위험해. 그래, 맞아. 남해도 알고 있잖아. 그걸로 나를 찌르고 상처를 낼 셈이야? 제정신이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땡입니다요. 그럼 정답은 있잖아. 이거 꽤 비싸게 팔린단 말이지. 스너프 비디오라고 말이지. 뭐? 그렇게 말하며 추다노마는 카메라를 비췄다. 붉은 램프가 들어온 카메라 렌즈 화면에는 나의 헬쑥해진 얼굴이 반사되어 비쳤다.
사람을 죽이는 영상 말이야? 등을 타고 차가운 냉기가 흐른다. 그 비디오 카메라가 설마 내가 죽는 걸 찍으려고... 그런 설마 그 정도로 정신 나간 놈들이었나? 위험일 것이, 위협일 것이다. 분명. 아, 이래서 제물이었나? 반은 정답, 반은 오답. 경찰이니까 어느 정도는 알고 있겠지. 이런 건 매니아 영역이니까. 이거 알고 있나? 원래는 snuff 필름, 아직 영상이나 필름밖에 없던 시절의 이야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그래, 그 유명한 살인 히피 집단 맨슨 패밀리가 범행을 저지른 필름이 있다는 소문. 그게 이 도시괴담의 발단이야. 마치 세키모토처럼 즐겁다는 걸 즐겁다는 듯 이야기했다. 살인 장면을 기록한 오락 영상인데 영상 제작을 위해서 살인을 하는 거야. 음지에서 거래된다는 소문이 있지. 꽤 오랫동안 그건 도시괴담이었지. 왜냐면 제작자도 소비자도 리스크가 너무 크니까. 일방적으로는 사형, 관련자는 살인 방조, 그치? 아, 뭐 그렇지. 맨슨은 당시 사형이 폐지된 덕분에 아직도 감옥 안에 있지만 맨슨의 필름은 유명했던 것 같군. 그런데 어디까지나 그건 소문이야. 있다는 이야기, 들었다는 이야기, 무서운 이야기, 있을 법한 이야기 였었지. 이십 세기까진. 츠다노미는, 츠다노마는 희죽거렸다. 한 가지 혁명은 필름이 사라진 것. 현상할 필요도 없고 누구나 가볍게 개인 촬영이 가능한 홈비디오가 출현하게 된 때. 팔십 년대 후반에서 구십 년대 그때는 확실히 살인 비디오가 있었어. 하지만 화질, 더빙의 열화, 무엇보다 유통에 문제가 있어서 말이야. 목숨을 걸기엔 리스크가 컸던 거야. 포식자의 목숨도 당하는 사람의 목숨도. 그래서 사고 영상이 그 시대의 주가 됐지. 사고, 사체 영상, 해부 영상, 처형 영상 등 촬영자가 살해한 것이 아니라면 snuff가 아니야. 팔리기는 하지만 그건 다르지. 이해되려나? 아, 이 너무 커지는데? 이라크에서 테러리스트들에게 처형당한 녀석의 영상 같은 게 있잖아. 그런 것도 snuff가 아니야. 사고 영상이지. 그것도 똑같다고 생각했다. 죽이는 영상인 건 마찬가지다. 그렇다고 해도 이 사건이 상징하듯 또 다른 혁명이 디지털이야. 인터넷 발달과 촬영 장비, 기록 장비의 간편함, 이거지. 츠다노마는 즐거운 듯 비디오를 들이댔다. 디지털 촬영 중 비디오라면 나도 알 것 같다. 대용량 고속 에스디 카드로 기록되는 타입이다. 이십일 세기가 되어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영상은 소문이나 괴담이 아닌 아이라도 쉽게 볼 수 있는 현실에 접하기 쉬운 공포와 혐오의 대상이 된 거지. 전차에 치여 죽은 아이, 낙사, 감전사, 재해나 전쟁으로 죽은 아이의 더미, 그런 충격 영상들은 이제 쉽게 볼 수 있잖아? 장난으로 그로테스크 영상 링크를 첨부하는 짓, 인터넷 시대의 약속처럼 번번 일어난 일이다.
총을 맞아 머리가 날아간 사형수. 참수된 포로 사람을 죽인 그 순간도 클릭 한 번이면 돼. 하지만 살인을 목적으로 촬영된 게 아니야. 오락을 위해 살인 영상을 찍을 목적이 아닌 본보기나 무언가 요구하기 위한 공개 처형은 역시 snuff라 부르지 않지. 미쳤어 당신. 희희낙낙하며 이 남자는 살인 비디오 이야기를 신나게 한다. 이런 정신나간 소리를 하는 사람은 인터넷에도 드물지 않다. 그래도 이 남자는 그것과는 다르다. 그래, 이상한 취미이며 오락이지. 게다가 디지털 매체 덕에 간편하고 흔적을 잡기 어려워졌어. 엄청나지 않아? 지금 snuff는 소문이나 도시괴담도 아니야. 엄밀하게 말하면 우크라이나 살인 동영상도 snuff로 인정할 수 있어. 뭐, 뭔 소리야? 선진국의 젊은 여자들에게 수요가 있다. 남기지 않으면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거야. 어둠의 경로와 마켓이 있으니까 수요가 있으니 공급이 있듯이. 어, 어서오세요. 그래서 최근에 무덤덤하게 촬영하는 게 아니라 스-, 스토리성이 요구되지. 힘들어. 매니아들 때문에. 설마 그렇다는 건 이제 말도 나오지 않는다. 그래, 미인 형사가 남자의 청혼을 거절해서 토막나는 영상 최고잖아? 아, 그럼 가나야가 나한테 결혼하자고 한 것도 다 이 촬영의 컨셉이었구나. 역시 미쳤다. 가나야도 꽤 미쳤지만 이 새끼도 같은 부류다. 이런 농담 같아? 그래, 이거 최고였지. 봐볼래? 좀 오래된 거긴 하지만. 삑 하고 텔레비를 연결해서 비디오를 재생시켰다. 어, 뭐야. 삼 년 전 실종된 여성을 토막내는 영상. 얼마 전 그녀의 시신을 봤었는데 할 말을 잃었지만 오열이 새어나온다. 제 방이요? 왜? 어째서 그리 잔인하게. 나의 폭행 비디오. 그건 그냥 장난에 가까웠다. 내 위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없었다. 그런데도 위액이 역류할 것 같았다. 어제 그렇게 토했는데도. 여자는 지금의 나와 비슷한 연령으로 사진에선 나보다 조금 통통했었다. 꽃다운 귀여운 여자애로 어딘지 모르게 하루카와 닮았다. 저 타입이 가나야의 취향일지도 모르겠다. 영상에 찍힌 그녀는 그러한 흔적만 남은 얼굴로 눈물과 콧물, 공포로 핏발이 선 눈. 이미 동일 인물로는 보이지 않았다. 여자는 절규하며 토막나고 있었다. 공포의 비명이 보통을 비명으로 바뀌었다. 비명이 절규로 변했다. 어이씨. 우선 손가락, 손가락에 있었던 부분부터 하나씩 사라져갔다. 장갑이 시뻘건 벙어리 장갑으로 변하는 것처럼. 아, 소리 봐, 씨. 팔꿈치 관절에서 어깨까지 무슨 악몽이라도 보는 것처럼 있어야 될 부분이 어디론가 사라져간다. 마치 관절이 절취선인 것처럼 웃음을 띠고 있는 가나야를 닮은 형제. 그것만 모자이크가 되어 있었다. 체형으로 알겠지만.
오열, 비명, 절규, 신음. 이렇게 돼도 사람은 죽지 않는구나 하고 감탄하게 된다. 붉은 고깃덩어리가 되어간다. 정육점에서 손질한 고깃덩어리처럼. 그녀였던 것이 꿈틀거리게 음, 꿈틀꿈틀 움직이며 경련을 한다. 생명의 연장 전멸. 어, 생명의 전멸? 그 마지막 저항. 그녀가 살았던 증거다. 뭐야? 아씨. 체인토 뱃소리. 생생하게 뿜어져 나오는 붉은 분수. 수명이 다한 전구처럼 그녀의 목숨이 꺼져갔던 그 순간 난 그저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눈을 감았어야 했었을지도 모른다. 봐선 안 되는 거였을지도 모른다. 그래도 나는 저기서 눈을 돌릴 수 없었다. 슬픔이나 절망, 애환보다는 아무것도 못한 안타까움, 자신의 무능함. 난 어떻게 해야 좋을까? 경찰관이면서 단지 잡혀있는 무력함. 단순한 피해자 후보. 츠나노마는 이 잔혹한 영상을 앞에 두고 가벼운 어투로 설명을 이어갔다. 가나야 씨는 쉽게 말해. 쉽게 반해. 그러니까 여러 명한테 청혼을 한 거야. 그럴 때마다 저러지. 아, 미친. 그걸 우연히 촬영했더니 사는 사람이 있더라고. 우연이라기보다는 계속 둘러보고 싶으니까. 찌그러져서 나도 모르게 마지못해 하는 거라니까. 거짓말쟁이. 뭐 지금은 덕분에 꽤 평판이 좋아. 열심히 찾아보면 시가지의 매니악한 가게에서 충분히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매상 덕분에 나도 여기에서 값싸게 지낼 수 있게 되었지. 고용된 카메라맨이라는 거야. 그래, 엄청 싸, 엄청 싸. 그거 알아? 이 남자 이러면서 나한테 돈 받는다? 실실치 못한 웃는 얼굴로 가나야는 츠나도마를 노려봤다. 그런 거지 뭐. 미안한데 마취 같은 건 일절 없어. 그게 아파하는 게 더 보고 싶거든. 옷 세탁하는 것도 힘드니까. 그래서 우린 이런 모습이야. 우리도 변태는 아니라니까? 충분히 변태로 보인다. 미친 사이코 돼지 새끼들. 가나야는 그 부분이 단단하게 흥분되어 있었다. 그 복장 덕분에 한눈에 아, 이 새끼 섰네. 섰네, 섰어. 이제 어쩔 수 없지. 불쌍하네, 유감스럽게도. 어? 그렇게 말하고 가나야는 손도끼를 들었다. 이 시커먼 눈은 완전히 맛이 간 것 같았다. 감정을 느낄 수 없는 퀭한 눈. 그렇게 생각한 그의 눈이 반짝반짝 빛이 났다. 기다려. 말문이 막힐 때가 아니다. 고통과 함께 말을 꺼냈다. 장난이 아니다. 어? 라스테리어다. 생각을 좀 잘해보자.
나 당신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이거 우연이네? 나도 그런데. 아, 미친. 제정신이 아니다. 제정신이 아닌 남자를 어떻게 설득하지? 아, 네 맘대로 해. 포기했어. 아, 네 맘대로. 네 멋대로 꼴리는 대로 해봐, 이 새끼야. 에? 도끼의 마찰음이 칭칭 울려? 쿡 하고 찔러도 결국 울며 소리칠 거야. 아파 아파하고. 도끼가 눈앞으로 다가왔다. 이 녀석은 사람을 죽이는데 주저함이 없다. 몇 명이 당한 것 같다. 어설픈 구걸은 통하지 않을 것이다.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굳이 왜 결혼을 왜 결혼하고 싶은데? 귀여운 부인은 남자의 로망. 아, 미친. 아, 이 미친 덕후 새끼. 내가 귀여워? 응. 에이. 가네야는 씩 웃고는 내 뺨을 낼름 핥았다. 아니, 아이 미친. 내 부인이 되는 거 거절했어. 그래서 이제 이럴 수밖에 없어. 도끼를 옆으로 틀어 내 복부에 댔다. 차가운 금속의 감촉이 싸하게 배를 감쌌다. 아니야. 잘 몰랐었어. 그래. 그게 너무 갑자기 말했잖아. 나는 몇 번이고 말했다.